大家好.
大家好.
안녕하세요. 해커스중국어 기초 HSK 입문 전문가 오민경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커스중국어 기초회화 전문가 김선영입니다.
오늘도 중국어 입문자 그리고 학습자 분들이 평소 궁금했던 중국어 고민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꿀팁을 좀 공유해 볼까 해요.
네.
아까 삼성, 삼성, 이성인가?
음.
삼성, 삼성, 이성 나왔을 때, 음, 삼성, 삼성, 이성 나왔을 때 어떻게 읽어요?
오, 맞아요. 삼성, 삼성, 이성.
라고 했거든요.
삼성 성조. 어, 어려워하시는 분들.
삼성, 삼성 연결되면 이성으로 올리고, 그죠?
그렇죠.
삼성, 이성 나오면 마치 하나의 삼성처럼 읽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 수업 시간에 어, 어,
음, 맞아요. 음, 나는 바쁘다. 이런 거 있죠. 나는 바쁘다. 중국어로 뭐라고 해야 되죠? 뭐라고 해야 되죠?
我很忙.
해볼까? 그죠? 我很忙.
어, 요렇게.
이렇게 발음이 되죠? 성조.
음.
삼성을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많이 어려워요.
어.
그래서 많이 듣고, 그죠?
음.
따라 읽는 연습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성을 들으면서 자꾸 따라 읽으셔야 돼요. 너무 공식으로만 자꾸 접근하시려면 이제 언어인데, 그죠?
음, 음, 맞아.
이게 이제 너무 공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자꾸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我很忙.
음, 我很忙.
어. 혼자서 중국어 공부를 시작하려는데 발음이 너무 어렵대요. 아까 성조도 어렵고 발음도 어렵고 똑같은 개념이잖아요.
음, 음,
특히 중국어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발음이 제일 어렵냐면 권설음, 즈, 츠, 시, 르 이런 발음들이 너무 어려운데 너무 신경 써서 읽다 보면 중간에 끊기고 또 기계적으로 나오고 요런 거 너무 힘드셨다고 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죠. 음, 음,
그래서 요런 발음들 어떻게 잡는지 고민하셨고요. 그리고 기초부터 HSK까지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 싶으시대요.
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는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음. 권설음이라는 말이 일단 뭐냐면 권이 말다예요. 설이 혀예요. 혀를 말아서 내는 의미라는 건데 사실 혀를 말면 우리가 기인도 <laughs> 아니고 여러분, 그죠?
그치. 음? 맞아.
그 말이 잘 안 나옵니다. 혀를 말라 그러면 자꾸 이상한 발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발음을 할 때 어떻게 하죠? 저는 사실 어금니 꽉 깨물어 그래요.
음.
<laughs> 어금니를 양쪽으로 꽉 깨물면 그나마 발음이 좀 삽니다.
음.
발음 좀 한번 가볼까요?
음.
어금니 꽉 깨물고 <laughs> 쯔, 치, 시, 어, 이렇게 어금니를 꽉 깨물면 그래도 발음이 비슷하게 나옵니다.
음. 어. 어. 그죠.
어, 선생님 또 무슨 팁 있을까요?
음. 그리고 한국어에 즐겁다.
어.
즐거운 생활 있잖아요.
음, 음, 그쵸.
즐에다가 어금니 딱 깨물고 혀 살짝 말면 즐 신기하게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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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어금니 꽉 깨물고 한국어의 즐을 생각하세요.
음, 음, 음,
그래서 혀 살짝 말아주시면 즐 이렇게 나오죠.
음. 맞아요.
어, 칠 이런 거, 어, 실 이런 거 나오니까.
쯔, 맞아요. 다 어렵다고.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자꾸 어렵다 하지 마시고 지금 읽어보세요.
음.
쯔, 칠, 응, 칠 이렇게 그죠?
어, 어, 음.
일, 좋아요. 혀에 힘을 좀 많이 줘야 돼.
그렇게. 어. 그리고 운동도 그런 거 있잖아요.
음,
힘을 빼야 돼요. 운동할 때 몸에.
음, 음. <laughs> 맞아, 맞아.
중국어 발음도 입에 힘을 주면 안 되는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진짜 긴장해가지고 쌤이 읽어보라 그러면
음, 음.
이렇게 읽는 친구 있어요.
음, 맞아, 맞아.
줄 이렇게.
아, 온몸에 힘을 막 이렇게 들어가죠.
어, 힘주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
일단은 자연스럽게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줄 편하게, 편하게 줄 이렇게 읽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음, 음. 네,
그리고 어금니 꽉 깨물고 어, 이런 거 좋습니다.
네.
그리고 기초 쌤 회화부터 HSK 사 급까지 합격할 수 있어요?
음, 네. 음. 어, 그럼요.
음.
그럼요. 기초를 처음에 일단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마침 또 책이 준비되어 있으니 책으로 굳이 설명을 드려보자면 요거로 시작하셔도 되고 요거 자동 발사.
어, 음, 음, 음. 그치. 잘, 색깔이 너무 예쁘다.
어.
그치? 음.
네, 둘 다 기초의 책이에요. 완전 중국어에 대한 베이스 없는 분들 여기서 시작하셔도 되고 이걸로 시작하셔도 되고 둘 다 똑같이 쭈, 쭈 이렇게 발음부터 시작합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성조 있고, 음.
똑같아요. 음, 음, 다 나오죠.
기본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학생들한테 자동발사 일 탄 설명할 때 뭐라고 하냐면 중국어과 학생들이 일 학기 때 배우는, 배우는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
음. 어, 맞아요.
어, 어.
중국어 학생들. 음.
그래서 이걸 우리는 십 일 만에 끝내주잖아.
음, 맞아요.
어, 중요한 건
그게 가능하냐고 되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가능하죠, 선생님.
단기간에 끝낼 수 있다라는 거.
음.
그래서 어, 맞아.
그렇게 근데 또 숨차진 않아요. 그죠? 어, 어, 음,
학생들이 너무 재밌게 힘들지만 배워야 될 내용들은 좀 있지만 선생님을 할만해요. 그래서 요거 우리 십 일 완성, 그리고 이 탄도 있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십 일 완성. 그래서 끝나면 상급 올라갈 수 있고 사급 올라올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공부할 수 있으니까 훨씬 효과적인 것 같아요.
음, 네.
자, 지금 쌤이 말한 거 자동발사 일 탄 그리고 십 분의 일이죠.
음, 음,
그리고 어, 지금 어떤 분이 단어장 너무 좋다고 하는데 진짜 단어장은 여러분 소위 말하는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인강이 있어요. 그래서 해커스중국어, 해커스 모든 인강은 해커스 중국어에 들어가시면 여러분 무료 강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료 강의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강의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전부 다 인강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다음 고민도 한번 해결해 볼까요? 김은님의 고민인데요. 중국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단어가 정말 안 외워져 갖고 불안합니다. 한자 기초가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다 그게 그거 같고 너무 헷갈려요.
음?
열심히 공부해도 맨날 하얀 건 종이, 까만 건 글씨 <laughs> 그럴 때 있잖아요. 그죠? 단어를 좀 쉽고 빠르게 외우는 팁이 있을까요? 요것도 역시나 우리 아까 살짝 언급했었던 부분과 비슷하네요, 쌤. 그죠?
다시 가볼까? 맞춰볼까?
음, 그죠?
아, 따자 찰찰 한번 들어가 봐요.
어, 여러분 뭐라 그랬죠? 우리, 우리 도중에 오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자, 제가 읽는 거 한번 맞춰보기.
음. 음.
浪漫,
음.
뭐 같아요? 여러분 최대한 한국어로 들어보세요.
이건 이제 사급업이다.
어, 선생님은 중국어 하실 거예요?
浪漫, 浪漫.
어, 뭐 같아요?
맞춰보기.
<laughs>
浪漫, 보기? 어.
뭐 같아요, 여러분?
자, 다음 단어. 聪明.
음. 총명. 이건 좀 어려워하더라, 근데 의외로.
어려워? 聪明.
어. 어.
어.
총명하다.
그렇지. 聪明.
그치.
뭐게? 이거?
그렇지.
음.
맞아요.
聪明.
어.
총명하다.
<laughs> 양말? 아, 양말 그거 알려줘야죠, 쌤.
어.
어, 맞아요.
浪漫은 낭만적이다.
그렇지.
어.
그렇지, 맞아요.
이런 거.
그 다음, 시우시.
어.
시우시, 시우시.
발음 너무 유사한 거.
시우시, 시우시.
어.
<laughs> 이거 다 알더라고.
어.
뭐게요, 여러분? 시우시, 시우시.
뭐예요? 시우시, 시우시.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어, 그렇지. 휴식, 쉬다. 그렇지.
아, 쉬다. 제가 쉬는 시간 되면 맨날 따지야 시우시, 시우시.
응.
어, 그럼 그 말은 다들 잘 알아요.
어.
<laughs> 와, 쉬는 시간이다.
그러니까 너무나 우리 한국어랑 동일한 발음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어.
<laughs> 음, 음. 굉장히 많습니다. 도서관. 아, 한국어를 먼저 하면 안 되지?
어.
중국어를 먼저 해야지. 다른 걸로 한번 바꿔서 가볼까요, 쌤?
新鲜, 新鲜,
음, 뭘까요? 新鲜, 新鲜.
어, 新鲜.
어려우려나? 해보세요, 여러분.
발음 너무 유사해.
뭘까요? 新鲜.
新鲜 뭘까요?
형용사입니다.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신선하다.
신선하다. 잘한다.
음, 그래서 발음도 유사한 것도 많고 한자의 독음으로 인해서 그런 것도 많으니까 그렇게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죠.
자, 여러분 또 단어 외울 때 너무너무 좋은 거 하나 있지. 이건 진짜 해커스에만 있어요.
음.
해커스중국어 들어가시면요. 뭐가 있냐면 무료 강의야. 무료 강의 보면 밑에서 두 번째 보면 무료 단어 시험지 생성기가 있어요.
음. 아, 음. 음.
무료 단어 시험지가 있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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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대 많이 들어가는 게 사십 개 단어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설정을 할 수 있어. 나는 한자로 쓰고 싶어. 병음을 보고 요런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료 단어 시험지는 그냥 로그인해서만 들어가서 매일 데일리로 테스트를 할 수 있거든요. 요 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사실 여러분 단어 외울 때 입을 꾹 다물고 이렇게 계속 깜지처럼 쓰면서 외우시면 안 돼요. 어, 읽으면서 외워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읽으면서 외우세요 했더니 그냥 나 혼자 발음을 보고 틀리게 읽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것도 안 돼. 엠피쓰리 음원이 무료로 다운로드가 여러분 가능하죠.
그렇죠. 음.
들으면서 성우의 목소리가 이제 친해질 때까지, 그 목소리가 친하게 느껴질 때까지 여러분 계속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들으면서 소리를 내면서 외우시는 거죠.
그럼 성우의 목소리를 따라 들으면서 따라 읽고.
그래서 내 발음, 음, 그죠? 음. 그게 중요해요. 그 작업이 안 되면 여러분 듣기 안 들립니다. 나중에 안 들려요.
음.
나중에 듣기에서 이제 그 성우 목소리가 나오면 이제 반가워질 때까지, 아, 내가 열심히 공부했구나. 반가워질 때가 옵니다. 그 정도로 많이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자꾸 들으면서.
그리고 한 가지 듣고 따라 읽을 때 요즘에 휴대폰은 다 녹음 기능 있잖아요.
음. 음. 그죠.
<gasps> 녹음해서 여러분들 발음을 들어보면요.
그죠. 음. 음.
완전 소름. 왜 이렇게 많이 틀리지?
음. 처음에는 오글거려요.
이런 거. 어, 오글거려요.
내가 내 목소리 듣는 게 사실 여러분 조금 오글거릴 수는 있는데 정말 냉정하게 들을 수 있어요.
음.
마-, 내가 말할 때는 내 중국어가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냉정하게 딱 다시 녹음한 걸 들어보니까 여기가 좀 이상하네?
음.
그럼 이제 어떻게 돼요? 다시 녹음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여러 번 말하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분이 어, 경상도 사투리를 쓰시는 분들이 사성을 그렇게 잘한다면서요.
음.
이러네.
어, 쌤 너무 재밌다.
자, 왠지 아세요?
음.
선생님이 이제 부산에서 좀 오래 생활을 했어요.
음, 음. 많이 묻어나죠, 억양이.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강의도 거기서 오래 했고, 그래서 부산 사람들이 경, 진짜 사성 진짜 잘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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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사성 설명할 때 뭐라고 했냐면 저는 임마 가르쳐줘요.
잘 내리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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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 내려가는 의미 거기에 자연스럽게 있거든.
<laughs> 맞아요.
임마, 밥 먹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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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디 가는데? 툭툭 다 떨어지는 의미야. 그래서 그쪽 지역은 중국어 사성을 잘할 수밖에 없어.
음.
근데 나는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어.
습관이 돼 있으니까. 음,
근데 서울 와서 올라와서 강의하는데 사성이 안 돼.
음. 우린 다 올리잖아요, 이렇게.
어!
어, 어디 가?
떨어뜨리는, 어!
어, 그래? 어, 잘 가.
그러니까 이거 못하더라고.
<laughs> 다 이렇게 올리거든. 어, 내리기 어색한 거죠.
어. 그래서 사성이 안 될 때는 임마, 밥 먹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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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어디 가는데? 요거 하면 된다. 충청도 사투리인디도 발음 됩니까? 삼성 되게 잘하겠는데?
음. 충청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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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어, 될 것 같은데?
아, 충, <laughs> 충청도. 그죠.
이렇게. 그래서 사성 안 될 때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이제 해결됐죠?
음,
그래서 발음이 유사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발음을 생각해서 <laughs> 새 신발.
음, 음. 아, 너무 귀여우세요.
와, 이거 너무, 너무 신선한데, 정말?
피디님. 음, 재밌는데?
새 신발. 어, 이런 거.
음. 마, 서포티지.
나, <laughs> 어, 다 해봤으마.